구름 위에 사람이 탈 수 있다면 그것은 현재의 과학과 물리 법칙을 뒤엎는 획기적인 일이 될 것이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구름은 기체 상태의 수증기와 미세한 물방울로 이루어져 있어 사람의 무게를 지탱할 수 없다. 만약 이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공중에서 새로운 방식의 교통수단과 생활 방식을 상상하게 될 것이다. 환경과 인프라에 대한 고려와 함께 새로운 생태계의 창출도 가능해진다. 그러나 현재의 시점에서 이는 과학적 실험보다는 공상과학 소설에 가까운 이야기이다. 구름 위에 사람이 탈 수 있다는 가정 아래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예를 들어 교통체계는 크게 달라질 것이며 대도시는 물론 산악지역이나 도서지역에서도 이동이 한결 수월해질 것이다. 이와 같은 기술은 또한 관광산업의 새로운 장을 열어 사람들이 구름 위에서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건축과 도시계획에도 혁명이 일어날 수 있다. 구름 위에 집이나 건물을 지을 수 있다면 지상 공간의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대기 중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다. 구름 위에서의 생활은 에너지 자원의 새로운 사용법과 환경 보존 방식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이 실제로 실현되기 위해서는 물리적 제약을 극복해야 할 뿐만 아니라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의 문제도 해결해야 한다. 또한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을 해결하고 이러한 기술의 혜택이 모두에게 골고루 돌아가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다. 요컨대 구름 위에 사람이 탈 수 있는 세상은 많은 가능성을 열어주지만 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도전과 노력이 필요하다.